치사율이 거의 이십 퍼센트에 이를 정도로. 안녕하세요, 돌로박스의 곽지은 수의사입니다. 오늘은 여름철 불청객인 진드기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날씨가 조금 따뜻해지면서 벌써부터 동물병원에 진드기 때문에 내원하는 경우가 왕왕 있어요. 이런 야생 진드기들의 예방법이나 이런 진드기들에게 물렸을 때 어떻게 조치를 하면 좋을지, 예방법은 무엇이 있는지, 진드기한테 물리면 왜 위험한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야생 진드기들은 풀밭에서 있을 때는 삼 밀리미터 정도의 크기라서 눈에 잘 띄지는 않아요. 그런데 풀밭에서 산책을 한다거나 혹은 냄새를 맡으려고 풀밭에 얼굴을 파묻거나 할 때 진드기들이 내 다리 부근이나 혹은 얼굴 주변에 붙게 되는데, 피를 빨게 되면은 얘네들이 크기가 일 센티미터까지도 커져요. 그러면은 까만 콩처럼 보이거든요. 산책을 하고 왔는데 진드기를 발견하셨을 때 너무 당황하신 나머지 잡아 뜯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런데 진드기들은 피를 빨아먹는 해충이기 때문에 침이 피부에 박혀있는 상태로 발견이 되곤 해요. 만약에 몸뚱이만 잡아 뜯게 되면은 진드기의 머리나 침 부분은 피부에 그대로 박힌 채로 몸뚱이만 떨어져 나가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몸뚱이만 이렇게 잡아 뜯으시면 남아있는 침을 정말 발견하기가 어려워져요. 그래서 제거하실 때 확실하게 제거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터넷에 보시면 진드기 제거용 포셉 같은 걸 팔아요. 그런 거를 사용하셔도 좋고 작은 겸자 등을 사용하셔서 최대한 진드기가 붙어있는 면에서 피부에 바짝 붙여서 진드기를 제거하셔야 침 부분까지 완전하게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집에서 진드기를 제거하시는 것이 자신 없으실 경우에는 동물병원에 가셔서 수의사 선생님들께서 제대로 침까지 제거를 해주시기는 할 거예요. 진드기를 왜 조심해야 될까요? 진드기에게 물리게 되면 피를 빨기 때문에 그 물린 부위에 피부 자극이 있을 수 있고요. 빨갛게 부어오르거나 가려워할 수 있어요. 그 외에도 사실은 진드기가 진짜 위험한 이유는 여러 가지 질병들을 옮기기 때문인데요. 바베시아, 쯔쯔가무시, 라임병 이런 것들을 많이 옮기기도 하고, 뉴스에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살인 진드기라고. 살인 진드기는 특별한 것이 아니고 우리나라의 전 지역에 분포해 있는 작은 소 참 진드기, 얘네들이 에스에프티에스라고 중증 열성 혈소판 감소 증후군이라는 질환을 옮겨요. 이 질병은 사람은 치사율이 거의 이십 퍼센트에 이를 정도로 굉장히 위험한 질환인데 이 질환을 진드기가 옮깁니다. 인수공통 전염병이기 때문에 강아지가 사람한테 옮길 수도 있어요. 따라서 진드기를 사람을 위해서도 강아지를 위해서도 예방을 철저하게 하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진드기로부터 우리 아이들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가장 쉬운 방법은 풀밭을 좀 피하는 건데요. 산책을 해보신 분들은 모두 아시겠지만 풀밭을 마냥 피하는 것만이 사실은 답이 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예방약들을 쓰시게 되는데, 이런 예방약들은 동물병원에서 먹는 약도 있고 바르는 약도 있고 머리로 채우는 타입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구매하셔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예방약들은 대부분 뭐 진드기가 강아지를 물 경우에 진드기를 죽게 만든다거나 혹은 진드기를 마비시킨다거나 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이용해서 진드기로 더 아이들을 보호하게 되는데요. 이 약물들의 장점은 확실하게 진드기를 예방할 수 있다는 것이지만 단점은 약물에 조금 민감한 반응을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또한 어린 강아지들도 조심해서 사용을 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 주의사항입니다. 또한 이런 외부 구충 제제들은 투약 시기와 방법 등을 수의사 선생님께 잘 설명을 듣고 사용을 하시는 것이 좋은데, 예를 들어 투약 시기 삼 개월에 한 번씩 꼬박꼬박 먹이거나 발라야만 방어 능력이 유지가 되는 것이고, 일 개월에 한 번씩 해야 하는 것들은 한 달에 한 번씩 꾸준하게 발라주시거나 먹여주셔야 합니다. 이런 약물들이 조금 부담스러우시다 하는 경우도 있을 텐데요. 혹은 이 약물을 사용하더라도 추가적으로 좀 더 확실한 방법을 원한다 하시는 경우 스프레이를 이용할 수 있어요. 요즘에는 진드기가 싫어하는 아로마 오일 함유된 그런 천연 스프레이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돌로박스에서도 이런 제품들을 내놓았었어요. 이런 천연 스프레이들은 또 약물처럼 진드기가 물면 바로 죽는다거나 하는 강력한 효과를 보여주지는 못하지만 진드기가 싫어하는 향을 가지기 때문에 아이들 산책 시에 뿌려주시면은 진드기 기피 효과를 조금 보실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이런 스프레이 제품들은 아무래도 약물처럼 완전히 흡수되는 것이 아니고 강아지 털에 묻어서 기피제 효과를 내는 것이기 때문에 산책 중에 가지고 다니시면서 계속 추가적으로 뿌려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나라는 진드기가 워낙에 많을 수밖에 없는 환경을 가지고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진드기 예방을 확실하게 해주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여름철 불청객인 진드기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혹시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거나 앞으로 이런 컨텐츠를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이 있으면 저희 돌로박스 통해서 말씀해 주시면 저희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안녕!